네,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강제로 해직된 국회의원입니다. 어, 내일 서울행정법원에 국회의원 지휘 확인의 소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부당성을 법적 대응으로 구체적으로 어, 행동을 통해서 어, 부당성을 제기하고 바로잡아 나가기 위한 노력을 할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앞서 오병희 의원님 모두 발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박근혜 정부가 정당 해산 이후 국가보안법에 대한 탄압. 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통합진보당의 전 지도부들과 저희 의원단으로 시작을 해서 전체 당원들 나아가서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평화 통일을 추구하고자 하는 어, 많은 이들에게까지 확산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얼마 전 미국의 전 대통령이었던 카터 대통령이 설립한 카터 센터에서는 이석기 의원 내란 음사 사건이 국가보안법을 어, 통해서 어, 판결 날 것에 대한 위험성을 한국의 대법원에 어, 그것, 그 위험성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는 어, 낡은 국가보안법이 2015년에 한국의 민주세력 평화통일 세력에게 드리워져서 공안 탄압으로 이어지는 것에 어, 맞설 것입니다. 끝으로 어, 오늘 이 자리에도 많은 외신 어르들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저희는 어, 국제기구를 통해서 어, 국제사회에 정당해산과 의원직 상실의 부당성을 적극적으로 알려 나갈 생각입니다. 베니스 위원회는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을 번역해서 제출할 것을 요구했으나, 헌법재판소는 어, 결정문 번역에 만 1년이 걸린다고 말했습니다. 새누리당은 오늘 어, 저희 의, 전 의원 단의 외신기자 간담회에 대해서 자중할 것을 네, 새누리당 지도부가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헌법재판소와 새누리당이 <laughs> 어, 지난 정당회상 결정이 국제사회에 알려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어, 향후 어, 외신 기자 여러분, 외신 언론 여러분들의 더욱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pay more attention, continuous attention to the case and to our fight.